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 MC 남혜정입니다. 아플 통자에 바람 풍자, 이 스치는 바람에도 아프다는 뜻의 통풍은 그 증상이 산통에 비유될 정도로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 질환입니다. 최근 이 통풍 환자가 점차 증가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2021년을 기준으로 10년 동안 우리나라 통풍 환자는 무려 2배나 늘었다고 하고요. 특히 30, 40대 젊은 환자의 증가세가 두드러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해가 다르게 늘어나는 통풍 환자분들을 위해서 통풍 전문가 이슬기 교수님 모시고 두 편에 걸쳐서 통풍의 원인부터 치료법까지 두루 다뤄보려고 합니다. 먼저 교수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류마티스내과 이슬기입니다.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우선 알아보고 싶은 부분이 바로 통풍의 정확한 증상인데요. 보통은 엄지발가락의 증상이 잘 나타나서 심할 때는 양말을 신는 것조차 어렵다라고 좀 들었어요. 그러면 엄지발가락이 아플 때는 가장 먼저 통풍을 좀 의심할 수 있을까요?
앞에서 소개하신 것처럼 통풍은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고들 많이들 표현하시죠. 그래서 종종 통풍이 아닌 신경통이나 퇴행성 변화에 따른 통증도 통풍으로 생각해서 병원에 찾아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엄지발가락이 아프다, 부종이 나타났다고 해서 통풍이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아, 그렇군요. 환자분들이 좀 정확하게 구분하기는 어렵겠지만 통풍 증상과 아닌 증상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좀 있을까요?
설명하기에 앞서서 먼저 통풍의 정확한 증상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보통 급성 통풍 발작은 급성 염증 관절염으로서 갑작스럽게 관절이 붓고 빨갛게 되고 열감이 느껴지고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첫 급성 통풍 발작은 대개는 한 개의 관절에서 발생하는데요. 주로 발가락이나 발목, 무릎과 같은 하지에 발생하게 되고 특히 가장 흔히 발생하게 되는 관절이 첫 번째 발가락과 발이 만나는 첫 번째 발, 허리, 발가락 관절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그냥 엄지발가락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급성 통풍 발작은 치료하지 않으면 증상이 한 5일에서 8일 정도 지속될 수 있고 치료를 하면은 수일 내로 증상이 호전되게 됩니다. 다만 통풍을 오래 앓았으면은 여러 관절에 동시다발적으로 급성 통풍 발작이 발생할 수도 있고 치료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수주 동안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통증의 지속 기간이 통풍 증상이랑 그렇지 않은 증상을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통증이 수주를 넘어서 좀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면 통풍이 아닐 수도 있겠다, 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나요?
네, 통풍은 급성 증상이 호전되면은 다음번 발작 때까지 증상이 전혀 없는 발작 사이 무증상기가 존재를 하는데요. 만약 통증이 수주에서 수개월 동안 계속 지속되면은 그건 통풍과의 관련성이 떨어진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만약 오래 지속되는 엄지 발가락의 통증으로 좀 통풍이면 어쩌지 하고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교수님 얘기 참고하셔서 병원에 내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통풍이 발생하는 원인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
통풍은 혈액 속의 요산 수치가 높아져서 관절이나 여러 조직의 결정 형태로 쌓이게 되고, 그것 때문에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심한 통증이 발생하는 질환이에요. 요산이란 우리 몸의 세포가 죽으면 나오는 단백질의 일종인 퓨린이란 물질에서 만들어지고 신장을 통해서 소변으로 배설이 되는데요. 통풍 환자의 경우에는 요산의 생성 과정이나 배설 과정에 문제가 생겨서 요산 수치가 높아지는 거죠.
우리 몸이 너무 많은 양의 요산을 만들거나 또 생산량은 정상이지만 신장이 충분히 요산을 제거하지 못할 때 요산 수치가 높아질 수 있고 결국 통풍이 발생할 수 있다.
네, 잘 정리해 주셨네요. 간혹 약제 또는 유전적인 원인에 의해서 통풍이 생기기도 하고, 비만이나 음주, 섭취하는 음식물도 통풍이 생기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교수님, 그러면 통풍은 좀 어떤 식으로 진단을 내릴 수 있나요?
일단 통풍이 의심되는 환자에서 통풍을 확진하려면은 침범된 관절이나 그 주변 연부 조직의 관절액 또는 조직에서 바늘 모양의 요산 결정을 현미경으로 확인하면 그때 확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해도 증상이 발생했을 때 항상 이런 검사를 시행할 수 있는 병원을 방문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또 증상이 있을 때 방문해도 관절액을 채취할 만큼 큰 관절에서 증상이 발생하지 않으면은 요산 결정을 확인해서 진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그럴 때는 진단을 어떻게 좀 내려야 될까요?
그런 경우에는 임상 증상이 제일 중요합니다. 임상적으로 통풍에 합당한 증상을 보이는 경우에는 혈액에서 요산 농도를 측정하고 통풍이 의심되는 부위에서 엑스레이 촬영이라든지 관절 초음파, 요산 결정의 침착을 볼 수 있는 이중에너지 컴퓨터 단층 촬영 등의 소견을 종합해서 진단을 할 수 있는데요. 만일 환자의 임상 증상이 통풍에 합당하다고 생각하면은 반드시 말씀드렸던 모든 검사를 시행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먼저 전문의랑 상담을 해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사실 모든 환자분들이 좀 발병하기 전에 미리 좀 예방을 하고 싶잖아요. 환자가 관절이 붓고 아프기 전에 통풍이다라고 좀 의심을 해서 병원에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좋은 말씀이시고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 발생 전에 통풍을 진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통풍은 총 4단계의 진행 과정이 존재하는데요. 1단계는 요산 수치가 7.0mg/dL 이상으로 수치만 높아지는 무증상인 고요산혈증 단계로 이때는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2단계에 가서야 통풍 발작이 처음 일어나기 때문에 주로 이때 통풍을 의심하게 됩니다. 관절이 붓고 아파가지고 걷지 못할 정도로 급성 통풍성 관절염이 이때 일어날 수 있습니다.
3단계로 접어들면 증상이 없어도 계속해서 요산이 쌓이고 6개월에서 2년 동안은 간헐적으로 발작이 생기고 잠복기가 있고 이 과정을 거치는데요. 이것을 간헐기 통풍 단계라고 말합니다. 계속해서 통풍이 악화돼서 4단계 만성 결정성 통풍 단계가 되면은 잦은 발작의 통증이 지속되고 심장병이나 만성콩팥병, 요로결석 등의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슬기 교수님 모시고 뼈를 깎는 아픔을 느낀다는 통풍에 대해서 원인부터 증상 또 진행 양상까지 다양하게 알아봤는데요. 오늘 다루지 못한 치료법부터 관리법은 다음 시간에 좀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볼까요? 삼성서울병원 구독자 여러분들이 모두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건강 인사이드!
인사이드.